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방학 때 수업을
오,
니네가 지금 월, 수, 토 수업하잖아.
네.
네.
그래서 얘를 없애.
아우.
그리고 얘를 아홉 시부터 열두 시로.
어, 네.
오,
그러면은 왜냐하면 왜 내가 토요일에 없앨 생각을 했냐면 니네 이때 특강도 하잖아.
네.
네.
그러면 토요일날 다섯 시간 수업을 해야 돼.
특강 세 시간이에요?
아, 네 시간 수업을 해야 돼.
아,
어. 그래서 사실 세 시간 하고 싶은데 세 시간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네.
우리 수원이 양이 수상만큼 많거든.
네.
수원이. 그래서 다 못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시작을 한 주 일찍 시작을 하고 끝을 한 주 늦게 끝나면 어쩌면 다 할 수도 있거든. 어쩌면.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를, 그러니까 그 수원이 어떻게 돼 있냐면 수원이 지수로그가 있고, 그러니까 크게 보면 그리고 지수로그에 대한 함수들이 있고, 그 다음에 삼각함수가 있고, 그 다음 활용이 있고, 그 다음에 거시기 뭐야, 수열이 있거든.
어허. 어,
어, 지금 니네, 니네 누나들이 미쳐가는 이유가 이 수열 때문이긴 한데, 여기가 아예 너희가 처음 보는 내용이거든.
네.
막 로그 나오고 막 이런 애들, 이런 거.
어,
그래서 아예 처음 보는 애들이야. 그리고 그에 대한 함수거든. 여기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그리고 내 생각엔, 지금 내 생각엔 그냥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거 몰라도 여기는 풀 수 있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
네.
음. 저번에 해보니까 지수로그는 사실 이건 그냥 계산이라서, 계산이 애들이 여기를 안 하고 하니까 이때 너무 힘들어해 애들이. 선생님 개념 원리 방학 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 라면서 얘기를 하거든.
음.
그래서 요거를 하고 이번에 조금 바꿔가지고 어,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것까지 하고, 그리고 여기로 돌아가가지고 할 거야.
선생님, 그럼 특강 할 때 있잖아요.
음. 음.
알피엠이랑 개념 원리 두 개 같이 하는 거예요?
못하겠다면서.
네. 혹시나 해서.
그냥 개념 원리, 개념 원리 아니면 이번에 내가 옛날에 쓰던 거 그걸로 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
통상.
응? 아니 내가 만든 거 개념서.
아, 음,
응, 옛날 학원에서 쓰던 거. 거기는 책 쓰면은 뭔가 이렇게 인정을 안 해주는 분위기라서.
근데 문제는 내가 개념서 가지고 만약에 특강을 하면 얘가 굳이 아마 필요, 일단 내가 생각하기엔 필요가 없는데, 음. 근데 요거를 하게 되면 여기 문제가 별로 없어가지고 니네 뭐 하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방학이 시작하면 수업은 월수가 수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은 특강을 하게 될 겁니다.
몇 시?
됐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아하.
아마 그렇게 되면 뭐 열한 시부터 해가지고 니네 특강하고 그 다음에 수토 그 뭐야 보이드 특강 하든지 뭐 그렇게 되든지 뭐 둘이 바꾸든지 한 열한 시부터 하면 되지 않을까?
응.
아, 교, 교회 가니까 보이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니네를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음. 하여튼 그렇게 될 거야.
어디서 아 이거
네.
음.
이십삼이에요.
음, 이십삼 맞아. 동그라미 쳐 그냥. 자, 잠깐만. 니네 아, 내 핸드폰이 없는데 번호 좀 얘기해봐라.
어 유튜브 다 나가는데
여기 정원식, 정원식 번호 있어요.
어?
저 구라요. 근데 유튜브 다 나가는데 <laughs> 유튜브 다
뭐?
아니야.
나가는데도 피, 피처링 피처링 해주실래요?
상관 뭐?
상관이야.
아니 아니 그 번호 요거 요거 이거 뭐고 뭐고 뒤에
아 그거요?
뭘, 뭘 몰라.
들어가는 거.
지금
뭔 번호? 아니 그 그거 핸드폰 봐봐. 핸드폰에
십삼 번 제가 표시해놨어요.
어
네.
그래서 원예도
불러보세요.
어, 안 나왔네. 음, 음,
십사? 아닌 것 같은데. 십사? 십사 맞을 것 같다.
십사, 십오, 십육, 십팔,
십사. 잠깐만 잠깐만. 십오, 십육, 십팔,
십팔, 이십일, 이십일,
네?
이십일.
이십일이 들어가?
이십일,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양이야, 다시 불러주면 안 될까?
야, 여기 어차피 동그라미 쳐놨어.
아하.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아, 이십칠 안 들어가고 이십팔? 어.
네.
자, 봅시다.
어, 설령이 이십오 분? 십오 분
자, 문제 읽어보면서 쓸데없는 거는 빼고 하도록 할게.
네.
어. 원시야, 그 오른쪽으로 좀 맞춰봐. 이거 좀, 이거 좀 땡겨봐.
아 이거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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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치? 응.
자, 봅시다. 십사 번. 아니, 질문을 받아서 할까? 그냥 쭉 볼까?
응?
어.
아니, 푼 애들도 있고 안 푼 애들도 있어가지고. 십사 번 다 맞췄냐?
네.
네.
그럼 넘어가도 돼? 오케이, 그럼 넘어가자. 그 다음에 다 맞춘 거는 빼, 빼게. 자, 십오 번은? 아, 이거는 넘어가도 되지?
예.
유라 괜찮아?
근데 맞추긴 했어요.
어. 그 다음에 십육 번 볼게.
십육.
십육 번은 뭐냐? 이거는 틀린 사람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고.
음,
맞췄어?
전 맞았어요.
유라는?
맞았어요.
맞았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십팔 번. 이거는?
맞았어요.
맞았어요.
십팔 번이요?
음.
그, 이십일 번. 아, 응?
뭐?
이십일 번 해야 돼요.
아니, 지금 십팔 번 얘기하고 있잖아.
아, 네, 맞았어요.
십팔 번을 네가 맞았냐고 안 맞았냐고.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십구, 이십이 아니라?
음.
네.
어, 다행이다. 종료네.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어려운 문제지?
네.
찍었어요.
맞았어?
아니에요.
저도 찍었어요.
자, 한번 보자. 음, 자, 그림부터 그려보자. 이차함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이차함수 에프엑스. 그러면 에프엑스를 뭐 이엑스 제곱 플러스 뭐식 이렇게 그냥 적어놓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엑스제곱 플러스 뭐식 일단 이렇게 적어놓고. 자, 그 다음 문제 볼게. 그래프가 y는 x가 원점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서 만나고, 그 다음 지엑스는 y는 x. 자, 그러면 y는 x를 일단 그려놓고, 자, y는 x야. 이렇게 그려놓고 피큐를 만나는데 지금 P의 점이 오피 이퀄 피큐니까 어, 어. 아니 이쯤 P라고 잡아버리면 요만큼 길이만큼 얘가 Q가 될 거야. 그러면은 그래프가 요런 식이 되겠네. 됐지? 응. 그러면 그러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가, 가 같다가 괜히 나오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그지?
네.
맞냐? 어, 그럼 이건 어디다 쓰면 될까? 이 점의 좌표가 P와 Q의 점의 좌표가 두 배 차이다로 잡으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알파라고 하고 얘를 이 알파라고 일단 잡아주자.
음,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그래프는 P에서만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여기에서 접하는 애네. 뭐 요, 뭐 요런 식. 음. 그러니까 얘가 어, 에프엑스는 요거에 되고 얘는 지엑스가 될 거야. 일단 그래프는 요런 식이 되겠네. 됐냐? 그러면 너희는 에프엑스라는 거는 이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이 알파 요렇게 잡을 수가 있을 것이고, 아, 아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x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네. 왜냐하면 에프엑스는 x의 근이 알파랑 이 알파인 거잖아, 그치? 맞아?
예.
어, 그러니까 x 넘겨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x는 영의 근이 알파와 이 알파야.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잡아줄 수 있을 거야. 똑같이 지엑스도 마찬가지야. 지엑스에서 지엑스가 지금 알파를, 아, y equal x에서 지금 p에서 접, 접한다라고 했지. 접한다라는 얘기는 지엑스 마이너스 x는 뭐라고? 완전 제곱식이겠지.
네.
음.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영 이상의 모든 해가 모든 실수래. 그러면 일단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부터 계산해보자. 아, 잠깐만. 결국은 마지막엔 판별식이겠네. 자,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알파 엑스엑스니까 마이너스 육 알파 x 플러스 이 알파 제곱 더하기 x, 이게 에프엑스가 될 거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음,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이 알파 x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에 이 알파, 그 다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제곱, 요런 식이 나오겠네. 얘가 뭐라고? 영 이상인 게 인 의 해가 모든 실수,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다 아는 문제지. 얘를 가지고 영 이상의 모든 실수가 되려면 얘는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져야 되겠지.
네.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되냐? 판별식이 영.
네, 이하.
이하다. 이렇게 하면 알파가 나올 거야. 알지? 어, 알파가 나오네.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뭐야? 점 P의 x좌표잖아. 알파잖아.
네.
그지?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요거 해주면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알파 제곱이 영 이하다. 그래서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영 이하다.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이 영 이하다. 에, 인수분해가 어? 되는데? 뭐지? 알파는 삼분의 일에서 일 사이인데? 그럼 우리가 뭔가 계산을 잘못했다는 얘긴데? 어디 계산 잘못했는지 보자. 마이너스 사 알파 맞고 플러스 이엑스니까 플러스 이엑스 맞고 알파 제곱 맞고 그럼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의 제곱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맞고
저기 저기 사 알파 제곱 제 에프엑스 있잖아요.
아,
저기 사 알파 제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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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네, 저기 위에 바로 위에 그 바로 아래.
해봐.
네, 사 알파 제곱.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알파 x 플러스 이 알파 제곱. 아, 요게 사네. 음, 요게 사네. 그러면 얘가 삼이고, 그렇지, 그랬지. 그러면 얘가 삼이겠다. 이거 왜 지웠지? 그리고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이 영 이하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더하기 일이 영 이하다. 그래서 알파는 하, 여기만 하자. 이 뿔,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 플러스 루트 오 이하가 되겠네.
음.
어? 계산 또, 또 틀렸네. 왜 자꾸 틀리는 거야 계산. b 다시의 제곱, 아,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아, 아 이거 오래간만에 근의 공식 쓰려니까 이 뿔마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맞는데? 왜 답이 없지?
사 알파 플러스 일.
여기가 계산이 틀렸나? 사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알파 제곱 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어? 왜 이건 또 플러스가 돼 있어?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가 삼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이 플러스 루트 삼.
네.
얘 찍었네.
네.
아, 찍어.
선생님, 근데 에프엑스는 X의 근이라는 명칭이에요.
응? 응. 안 들려.
에프엑스는 X의 근이라는 명칭이에요.
아, 요거?
네.
아, 이게 지금 요 점 피큐가 이 y는 x랑 에프엑스의 교점이잖아.
네. 네.
교점의 근이 알파랑 이 알파잖아.
아, 아, 그렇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같다라고 놓고 그게 그거의 근이 알파 이 알파지.
음.
이게 이십일 번 푸는 법이겠네. 적다가 포기했냐? <laughs> 이해가 됐어?
네.
어. 그 다음에
이 고일 이, 삼 등급 아니면 삼 등급 이하 고기 무한이에요?
이 점 구인데?
응?
뭐가?
이 점 구.
삼 등급 이하면 고기 무한이에요? 고일?
고일 이 점 삼.
아,
응.
맞네, 맞네.
자, 그 다음에 아니 내가 돈 쓰는 보람을 니네가 느끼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삼 등급인 줄.
니네가 지금 돈이 좀 얼만데
응.
학원에서 돈을 주는 게 아니라고. 백 퍼센트 내 사비라고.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은 어땠어? 어씨, 이건 안 할게.
음,
나누기 하면 되지. 너 이거 어떻게 풀었냐? 나누기 했냐? 어떻게 했어 이거?
아니, 틀렸어요. 네.
다시 풀면 될 거야.
나누기 그냥 하면 되잖아.
근데 모르겠어요. 아니, 풀었거든요? 근데 답 얼마 나왔어요?
이십삼.
이십일이 나왔네?
안 해. 하려다가 아니 어떻게 이걸 틀려? 나누기를 하는 걸. 어?
아, 아니, 어? 아닌데?
아니 꽁으로 준 문제구만.
십사,
야, 큐엑스 얼마 나왔냐?
큐엑스?
응.
십육,
엑스제곱 삼.
R은?
R?
R은?
시, 어, 잠깐만. 어, 칠 엑스 아니, 뭐라 적어놔야 돼?
아, 칠 엑스.
아니, 십칠 엑스
십칠. 아, 여기서 뭐 잘못했나 보네.
플러스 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음, 음, 이건 맞았어요.
틀렸는데 마이너스 잘못해서 틀렸어요.
유나는?
저 틀렸어요.
이게 이십팔 번에
자, 이거는 그냥 근과 계수의 관계야.
네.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분의 오고 알파 베타는 삼분의 케이고, 그리고 이제 얘를 정리를 하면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알파의 k 플러스 k 더하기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마이너스 베타의 k 더하기 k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냐?
예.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해서 삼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그 다음에 얘네들 하면 마이너스 삼의 알파 더하기 베타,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하면 마이너스 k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이다. 그럼 얘 구하고 얘 구하고 얘 구하고 넣으면 k만 남겠지.
이십팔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이건 뭐겠니? 어떤 문제겠니? 나머지 정리해서 뭐 하는 거겠니?
차수가
그치, 차수 맞추기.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일단 써놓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가 아니야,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고 나머지는 에프엑스 더하기 x의 지엑스. 차수 맞추기잖아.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에프엑스를 잡을 수도 없고 지엑스도 잡을 수 없어. 에프엑스가 이 차고 지엑스가 일 차면은 생각해봐. A, B, C, C, D 미지수가 다섯 개라고. 그럼 못 푸는 문제야. 그럼 그게 어느 정도 줄여진다라는 얘기니까 계수들이 어떻게 어떻게 맞춰진다는 얘긴데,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항등식이니까 결국엔 차수가 일단 맞아야 돼, 맞아야지 좌우가. 그러면 얘는 삼 차야. 얘가 지금 이 차지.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되겠어?
일 차.
일 차가 돼야 될 거야. 이 차는 절대 안 되겠지. 그러면 얘가 지금 나누는 애가 일 차야. 그럼 여기는 얼만 거야?
상수.
상수라는 거잖아. 그래 놓고 한번 생각해보자. 자, 얘가 이 차가 돼야 돼. 그럼 에프엑스는 일단 이 엑스 제곱이 돼야 되겠지. 뒤에는 뭐가 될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얘가 지금 이 엑스 제곱 플러스 뭐식인데 지금 지엑스에다가 일 차에다가 x를 해가지고 이 엑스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이게 없어져야 되지. 그럼 얘는 일단 지엑스는 그럼 뭐가 되는 거냐? 지엑스는 일단 마이너스 이 엑스가 무조건 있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그리고 여기에 뭔가가 붙어 있겠네. 됐어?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도 x도 없어져야 되잖아. 여기는 상수가 돼야 되니까. 그럼 지금 여기가 a라고 잡았으니까 나 더하기 에이엑스야. 그럼 여기 뭐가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에이엑스 요 정도까지 또 잡아줄 수 있겠네. 얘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상수는 맞출 수 없으니까 더하기 b로 가자. 자, 그러면 다 끝났네. 요거 계수 비교 해주면 되겠지. 진짜 선생님들이 니네를 너무 배려를 많이 한 것 같아. 지금 어려운 문제 다 빼고 어려운 문제 이십일 번 하나 들어갔어. 그럼 이십일 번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음,
여기에서 몇 문제 낸다고?
네.
네 개? 와, 진짜 네 개는 맞춰주고 시작을 해야 되겠네.
그만큼 다른 게 어렵단 거 아니에요?
모르지 그거는. 됐냐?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게 다예요.
응.
음.